네, 반갑습니다. 너알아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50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이곳에 있는 저에게 가장 큰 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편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꼼꼼히 다 읽는 것입니다. 지금 중국 바이러스 문제로 개인 면회는 막혔습니다. 그러나 중국 바이러스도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편지와 인터넷 서신은 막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서신을 통하여 물어보신 것에 대답을 하겠습니다. 첫째, 왜 목사님은 복음운동만 하시지 애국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갔느냐는 물음에 대한 대답입니다. 복음운동과 애국운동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입니다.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반드시 애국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올바른 복음운동이 반드시 독립운동과 하나였던 것과 꼭 같습니다. 북한이 왜 김일성 손아귀에 들어갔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북한을 대표하는 김익두 목사님의 실수 때문이지요. 김익두 목사님이 말하는 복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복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북한은 김일성의 손아귀에 떨어졌던 것입니다. 남한은 왜 자유를 누리는지 아십니까? 한경직 목사님의 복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복음이었기 때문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영락교회 장로이자 함께 피난온 오제도 검사를 통하여 박헌영을 북한으로 쫓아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동양의 성자라 하는 한경직 목사님은 나라가 어려울 때도 기독교 사회당을 만들어 대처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다 한경직 목사님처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복음운동만 하겠다는 핑계로 편하게 미국에 교회 하나 짓고 한국의 절반, 미국에서 절반 목회하는 지상 천국 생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가정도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문재인이 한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편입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위급한 때가 아닙니까? 복음운동과 애국운동은 하나입니다. 둘째, 기도하면 다 되는데 왜 정치운동, 사회운동을 하시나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만이 애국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애국운동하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 행동하지 않는 기도는 힘을 얻지 못한 기도, 죽은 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한 기도의 힘을 이미 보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힘으로 광화문 애국운동이 성공하였고 광화문 연합예배가 성공하였습니다. 이미 광화문 운동을 통하여 주님께 돌아온 분들이 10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기도와 애국운동도 역시 하나인 것입니다. 셋째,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목사님의 애국운동이 정당합니까? 저는 항상 기도합니다. 제가 주님보다 더 성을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답을 얻습니다. 지금 주님도 저와 같이 화가 나 계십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신약의 바울도 구약의 선지자도 다 이렇게 하였고 특히 종교개혁자 루터, 칼빈, 츠빙글리, 존 낙스, 그리고 화란의 최고의 신학자 아브라함 카이퍼도 저처럼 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한국의 신학자들 신성종 목사님과 총신대 총장 출신인 정성구 박사님, 이영선 박사님, 총신대 신대원장 신창섭 박사님 등 많은 신학자들도 저와 같은 생각입니다. 저는 기도를 통해서 제가 하는 일이 정답이라는 것을 항상 주님께 확인하면서 애국운동하고 있습니다. 인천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이 강의하는 미국의 보수신학의 대부 웨인 그루뎀의 신학자의 강의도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넷째, 모든 것이 한국교회 부패 때문에 일어났다면 회개운동을 해야지 정치운동을 하면 됩니까? 맞습니다. 회개운동을 당연히 해야지요. 그러나 무슨 주제로 어떻게 회개해야 할까요? 지금 개인적 일탈 문제를 회개의 주제로 국한하려는 것은 오히려 주사파들의 계략에 놀아나는 것입니다. 지금은 근본적 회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금세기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대한민국을 가르치지 않고 설교하지 않고 지켜내지 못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특히 이스라엘을 망친 우상이 있을 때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몰록 등입니다. 이 모든 죄는 결국 하나입니다. 인간이 주인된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죄로 목회자들이 교회를 소유하고 주인 노릇 한 것이지요. 이제 한국 교회는 모든 주권을 주님께 돌려드리고 성경을 제대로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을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덴마크의 목회자 그룬트비아 달가스처럼 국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주제로 회개하여 덴마크를 살렸듯이 우리가 대한민국의 소중함을 모르고 애국운동을 하지 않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다섯째, 목사님을 믿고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국민혁명의장 대행 김경재 총재님의 인도를 받으시고 특히 김승규 전 법무장관, 국정원장 장로님과 한기총 증경 길자연 이용규 지덕 이광선 증경 대표 회장님을 중심으로 승리해 주십시오. 그분들의 뜻이 곧 저의 뜻입니다. 여섯째, 언제 나오시나요? 저는 주님이 있으라는 곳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재판은 변호인들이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과 주사파들이 아무리 저를 가두려 하여도 결국은 대한민국 사법부는 저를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의 힘이라 믿고 있습니다. 일곱째는 무슨 죄로 감옥에 갔나요? 제가 애국운동하면서 성경 강의를 하고 역사 강의를 한 것 중에 5개 발언을 뽑아 기소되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자고 한 저의 말이 선거법 위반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의 역사 강의는 1945년 히로시마의 원자탄이 터진 후에 한국은 이승만을 선택했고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해서 지금의 북한과 자유 대한민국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사파들의 역사 사기에 대해서 저는 말해왔습니다. 첫째, 해방 후 오키나와에 있던 미군이 한국을 식민지화하려고 주둔했다는 거짓말과, 둘째, 미군 때문에 나라가 갈라졌고 6.25가 일어났으며 군대 안 가도 되는 젊은이들이 군대를 가게 되었다는 거짓말에 대해서 말해왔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성경 강의, 역사 강의를 하였다는 이유로 기독교 대표 목사를 구속한 사례는 없습니다. 주사파들은 정교 분리라는 말로 저희 애국운동을 무력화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 강의와 역사 강의를 이유로 대한민국 기독교 대표 목사를 구속한 것이야말로 정교 분리에 어긋나는 짓입니다. 이것은 자유세계의 법의 근간이 되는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의 정교 분리에도 어긋나는 것입니다. 첫째, 세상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제정할 수 없다. 둘째, 세상 정부는 교회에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 셋째, 세상 정부는 성직자 임명에 관여할 수 없다. 이것이 정교 분리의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사파들이 저를 가두어 두는 것은 자기들의 사회주의 개헌과 내각제 개헌을 이루기 위하여 하는 짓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 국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특히 한국 교회가 일어나야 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가정도 교회도 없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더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덟째, 거기서 뭘 하나요? 아침 6시에 일어나 점호하고 세수하고 아침 먹고 조사받고 변호사 면접하고 하다 보면 하루가 다 가고 점심 먹고 저녁을 먹고 9시에 점호하고 10시에 잠자고 하루 일과가 마칩니다.
끝으로 가장 힘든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십니다. 애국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또 국민들 직접 만나서 오늘의 현실을 알리지 못하는 것이 가장 힘든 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보내주신 격려 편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반드시 문재인의 주사파 사회주의 개헌 세력과 내각제 개헌 세력을 이기고 광화문에 모인 애국 국민들이 하나 되어 이 국난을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분투하라, 싸우라, 이겨라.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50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